곽도원은 원래 충무로에서 연기파 배우로 통했어. 특히 곡성에서 주연으로 빛나며 이름을 각인시켰지. 그때는 누구도 그의 추락을 상상 못했어. 하지만 2022년 제주도에서 음주운전 사건이 터졌지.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기준의 2배였다고 해. 결국 현장에서 경찰에 적발됐어. 뉴스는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어. 곽도원은 하루아침에 이미지가 무너졌고 충무로 대표 배우라는 이름이 무색해졌지. 특히 곽도원이 주연을 맡은 영화 소방관은 큰 타격을 입었어. 곽경택 감독까지 원망스럽다 고 말할 정도였지. 결국 영화는 개봉이 늦춰졌어. 그런데 최근 곽도원이 다시 무대로 돌아온다는 소식이 들렸어. 연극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 주연으로 캐스팅된 거야. 팬들 사이에서 기대가 높아졌지. 하지만 제작진 내부 사정으로 캐스팅이 바뀌었다고 해. 곽도원 대신 다른 배우들이 이름을 올렸어. 분위기는 다시 싸늘해졌지. 결국 언론은 곽도원 하차 소식을 전했어. 3년 만에 복귀가 이렇게 물거품이 됐지. 무대 위 그의 모습은 또다시 볼 수 없게 된 거야. 곽도원은 여전히 실력 있는 배우로 평가받아. 하지만 음주운전의 후폭풍은 끝나지 않았어. 과연 그는 다시 설 수 있을까? 아니면 사라질까? 다들 어떻게 생각해?